정옥 씨는 올해 육십사 세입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입술에 분홍 립스틱을 바릅니다. 그 이유를 물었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혹시 몰라서요. 오늘 새로운 사람을 만날지도 모르니까요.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그 나이에 또 연애냐고요? 정옥 씨는 웃으며 말합니다. 지금이 제일 좋은 나이니까요. 마음도 있고 사람 보는 눈도 생겼거든요. 젊었을 때는 사랑이 너무 급해서 놓쳤고 마흔 넘어서부터는 너무 바빠서 쫓기듯 지나갔죠. 이제는 마음의 속도를 줄이고 사람을 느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어쩌면 지금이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은 정옥 씨처럼 조금 늦게라도 다시 사랑을 시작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지만 함께 익어가는 사람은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써볼 차례입니다. 자, 우리 함께 걸어볼까요? 일부 다시 나를 돌아보는 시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누군가를 마지막으로 설레는 눈빛으로 바라본 게 언제였지? 젊은 시절엔 사랑이 그저 뜨겁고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그땐 서로에게 맞춰야 하고 미래를 그려야 하고 때로는 감정을 눌러야 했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 시절을 지나 조금 더 단단해진 마음으로 다시 사랑을 생각합니다. 이제는 내가 변해서 누군가에게 맞춰야 한다가 아니라 있는 나 그대로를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정옥 씨도 그랬습니다. 육십사 세, 다시 사랑을 시작해도 될까 망설이던 어느 날 그녀는 동네 복지관 탁구장에서 우연히 만난 남성과 라켓을 같이 쥐는 순간 미묘한 떨림을 느꼈다고 합니다. 같은 시간대에 몇 번 더 마주치면서 말수가 적던 그 남자분은 매번 정옥 씨에게 탁구공을 먼저 건네줬고 서툰 농담 하나에 정옥 씨는 어느 날 문득 웃고 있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제가 립스틱 바르는 시간이 더 빨라졌어요. 혹시라도 그 사람을 다시 마주칠까 봐요. 정옥 씨의 고백엔 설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두려움도요. 사랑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을 먼저 알아보는 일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말에 상처받고 어떤 온도에 따뜻해지는지. 그 과정을 육십이 넘어서야 비로소 시작할 수도 있어요. 사랑은 나이보다 내가 나를 얼마나 이해하고 있느냐에 달려있거든요. 한편으론 사랑이라는 감정은 익숙했던 외로움과도 이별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혼자가 익숙해진 사람일수록 누군가가 다가올 때 그 따뜻함에 오히려 마음이 얼어붙기도 하죠. 그럴 때 조급해하지 마세요. 사랑도 물처럼 익어가는 겁니다. 너무 뜨거우면 증발하고 너무 차가우면 얼어붙죠. 지금은 적당한 온도로 천천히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이해받는 경험은 나이와 관계없습니다. 어쩌면 오십 대, 육십 대가 돼서야 비로소 사랑이란 게 얼마나 귀하고 내 마음이 얼마나 예민한지 느낄 수 있는지도 몰라요.
이 시기엔 사랑이 더욱 깊고 묵직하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사람을 볼 줄 아는 눈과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내면의 나침반이 생겼기 때문이죠. 여러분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나요? 혹은 그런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이 영상은 바로 그런 순간을 향해 함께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사랑을 시작하는 마음으로요. 이 부 완벽한 사람은 없지만 함께 완성해가는 사람은 있다. 젊을 땐 이런 사람 만나야지 기준이 참 많았죠. 외모, 경제력, 성격, 학벌, 조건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다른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 조용한 시간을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인가? 내 이야기보다 나의 고요함을 들어주는 사람인가? 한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며 말은 없어도 마음이 오가는 눈빛을 나눌 수 있는 사람, 같이 걷는 동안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편안함이 느껴지는 사람, 함께 있다고 느껴지는 사람, 그리고 내 과거의 상처를 들었을 때 도망치지 않고 가만히 손을 잡아주는 사람. 정옥 씨는 젊을 때 결혼 상대 기준을 이렇게 정했답니다. 적어도 키 백팔십은 넘고 정규직에 안정된 직장, 학벌도 괜찮아야 했어요. 하지만 그녀가 지금 웃으며 말합니다. 지금은요? 제 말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만 있어도 좋아요. 그녀가 다시 만난 사람은 말수가 적고 책은 안 읽지만 정옥 씨가 아플 땐 슬며시 죽을 끓여와 문 앞에 두고 가는 분이었습니다. 예전엔 말 잘하는 사람을 좋아했어요. 근데 지금은요, 말보다 따뜻한 행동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기준도 달라지고 그 기준이 무너질수록 더 좋은 사람이 들어오는 문이 열립니다. 사랑은 가전제품처럼 완제품을 고르듯 고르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식물처럼 키워가는 겁니다. 조금 삐뚤어졌으면 돌려 심고, 햇살을 너무 받았으면 옮겨주고, 물을 주고 기다리고 바라봐야 피어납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조율해가는 그 시간이 사랑을 완성시킵니다. 한번 이렇게 상상해보세요. 서로의 마음을 노트 한 권이라고 생각하고 처음 만난 날은 첫 장을 넘기는 순간입니다. 그 노트에 서로가 하루하루 느낀 것을 적어가고 기분 좋은 날은 꽃을 그려넣고 다퉜던 날은 빈 페이지로 남겨둡니다. 그렇게 서로의 이야기가 쌓이면 그 노트는 어느 순간 함께 살아낸 시간의 기록이 됩니다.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사람이랑 처음 만났을 땐 티비 리모컨 잡는 법이 다르다는 게 그렇게 거슬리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 손마디마디가 익숙해서 없으면 허전해요. 사랑은 그런 겁니다. 완벽한 맞춤보다 서서히 익숙해지는 과정. 처음엔 다른 점이 거슬리지만 나중엔 그 다름이 그 사람만의 매력으로 변하죠. 시청자 여러분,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지금껏 만났던 인연 중에 말보다 행동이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지 않으셨나요?
혹은 나도 이제 그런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되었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어느새 우리는 사랑을 머리로 재지 않게 됩니다. 느낌으로, 따뜻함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편안함으로 사람을 보게 되죠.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함께 완성해가는 사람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마음을 비워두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한 시청자분은 댓글에 이런 글을 남기셨어요. 젊었을 때는 외모, 지금은 웃음. 그 사람이 웃으면 저도 같이 웃게 돼요. 사랑은 그렇게 점점 간단해지고 점점 본질에 가까워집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속 기준을 한 걸음 내려놓아 보세요. 그 빈자리에 아주 조용히 따뜻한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비워진 마음에 사랑이 들어올 자리를 남겨두세요. 채우기보다 비우는 용기가 더 귀한 시기를 열어줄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자리를 비워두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함께 채워가는 사람이 당신의 새로운 반쪽이 될 수 있습니다. 삼 부 공감의 기술, 오십 대 이후 사랑의 키워드. 내가 좋아하면 상대도 알겠지. 이 말, 이제는 반쯤만 맞는 말이라는 걸 우리는 압니다. 젊을 땐 감정을 숨기는 게 미덕인 줄 알았고 표현 없이도 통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의 사랑은 다릅니다. 이젠 표현도 배려이고 말도 마음입니다. 정옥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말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엔 답답했어요. 근데요. 제가 오늘은 좀 힘드네요 라고 한마디 했더니 다음날 작은 도시락을 들고 와서 따뜻한 밥 먹어요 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공감입니다. 크게 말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눈치채려는 노력. 그리고 표현은 그 노력을 더 깊이 전하는 수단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언제 마지막으로 누군가에게 고마워요, 당신 덕분이에요 라고 말해보셨나요? 혹은 그런 말을 듣고 하루가 환해졌던 기억 있으신가요? 공감은 대단한 말이 아니라 당신이 살아온 시간을 이해해보려는 태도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우리는 더 많은 상처와 경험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더 자주, 더 부드럽게 말해줘야 합니다. 당신 덕분에 오늘이 괜찮았어요. 당신이 있어서 덜 외로워요. 이런 한마디가 상대에겐 하루의 등불이 됩니다. 사랑은 표현입니다. 표현은 훈련입니다. 그리고 공감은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어렵지 않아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내가 느끼는 그대로 말해도 괜찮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지금 당신 옆에 있으니까 마음이 참 편해요. 또는 당신 이야기를 들으면 나한텐 참 소중한 느낌이 들어요. 이런 표현은요, 상대의 마음을 다정하게 살펴보면서 내 마음도 자연스럽게 전하는 말이에요. 그리 크거나 거창한 말이 아니어도 그 사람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드는 힘이 될 수 있어요. 다리가 됩니다. 공감은 기술이 아닙니다. 마음을 담은 말의 습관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그 습관을 함께 익혀가는 과정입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표현하지 못한 감정이 있으신가요? 혹은 전하지 못한 한마디가 마음에 남아있진 않으신가요? 그 말 너무 늦기 전에 꺼내보세요. 그 한마디가 관계를 살리고 그 공감이 사랑을 다시 피워낼지도 모르니까요. 사랑은 마음으로 느끼고 말로 확인되고 행동으로 지켜지는 것입니다. 오십 대 이후의 사랑은 그래서 더 단단하고 더 따뜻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하루 전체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표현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랑은 익어가는 것, 나이 들수록 더 깊어진다. 사랑이란 건 처음엔 눈에 확 띄는 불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모닥불처럼 은근하게 오래 타는 온기로 바뀌는 것 같아요. 뜨겁게 타오르던 감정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조용히 스며들고 익어가며 더 깊은 온기를 남깁니다. 정옥 씨가 말했어요. 젊었을 땐 말 잘하고 잘생긴 사람이 좋았대요. 하지만 지금은요, 말없이 국을 데워주는 사람이 제일 멋져 보인다고요. 그 말, 왠지 마음에 오래 남았어요. 사랑이란 게 꼭 대단한 장면이나 영화 같은 이벤트가 아니잖아요. 그냥 같이 밥을 먹고 조용히 티비 보다가 잠들고 늦은 밤 깨서 옆에 사람이 있다는 사실에 마음이 놓이는 것. 그게 사랑이 깊어졌다는 증거 아닐까요? 여러분도 아마 그런 순간이 있으실 거예요. 함께 있는 시간이 편안해지고 말이 없어도 어색하지 않고 서로의 하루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것 같은 기분. 이런 사랑은 빠르게 오는 게 아닙니다. 천천히 아주 서서히 다가옵니다. 와인처럼 시간이 필요하고 된장처럼 오래 묵혀야 깊은 맛이 나는 것처럼 말이에요. 정옥 씨는 요즘 주말이면 늘 같은 카페를 갑니다. 앉는 자리도 꼭 똑같은 자리예요. 왜냐고요? 남자친구분이 그 자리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외워놨거든요. 정옥 씨는 말합니다. 말은 없는데 인터넷 연결만큼은 끊기지 않게 해줘요. 그런 게 고맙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에 다들 고개를 끄덕였죠. 사랑이란 게 그렇잖아요. 말보다 행동, 거창한 선물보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 또 어떤 남성분은 이런 말을 했어요. 아내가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하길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전기장판 온도를 제 쪽만 이 도 높여놨더라고요. 그거 보고 마음이 이 도 따뜻해졌어요. 이야기 하나하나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그 속엔 오래 익은 정이 숨어 있습니다. 사랑이 식었다고 느껴지세요? 괜찮아요. 꼭 다시 불을 지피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 모닥불 안 꺼졌을 수도 있어요.
그냥 잠시 조용히 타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젊을 땐 서로를 바라보며 사랑했지만 지금은 나란히 앉아 같은 방향을 보는 게 더 좋죠. 옆에 앉아만 있어도 편하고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따뜻한 그 느낌. 사랑은 시간 속에서 익어가고 그 익어가는 동안 우리도 함께 깊어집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사랑은 어디쯤 익어가고 있나요? 아직 뜨겁게 타오르는 중인가요? 아니면 은은한 온기로 내 곁을 데워주는 중인가요? 혹시 혼자 계신 분들도 괜찮아요. 지금 이 순간부터 누군가와 함께 익어갈 준비를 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사랑은 느리지만 정말 깊고 오래갑니다. 오부 그 사람의 뒷모습이 아직도 내 마음을 데운다. 사랑이란 건 정면보다 뒷모습에서 더 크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같이 살아온 세월 속에서 그 사람의 등을 보며 많은 걸 깨닫게 되지요. 말없이 문 앞에 놓고 간 찜질팩 하나, 조용히 접어둔 빨래, 지친 당신을 위해 먼저 깔아놓은 발수건. 이런 작은 행동들 속에 우리는 사랑이 무엇인지 천천히 알아갑니다. 그 사람, 말은 별로 없어요. 그렇게 말문을 여는 분들이 많습니다. 말수가 적고 표현도 서툴러 보이지만 그 침묵 속엔 오래도록 묵혀온 마음이 담겨 있더라고요. 어떤 날은 말없이 주방 불을 켜두고 어떤 날은 냉장고 속에 조용히 들어있는 과일 하나. 말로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방식으로는 이미 사랑을 표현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웃으며 덧붙이십니다. 괜히 그 사람 생각만 해도 찡할 때가 있어요. 말은 없는데 마음은 항상 먼저 와 있거든요. 혜란 씨는 예순입니다. 남편은 퇴직 후 예전보다 말이 줄었고 두 사람은 예전처럼 자주 마주보며 이야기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아침 혜란 씨는 거실 탁자 위에서 익숙한 따뜻함을 만납니다. 남편이 정성껏 깎아놓은 사과 반쪽. 날마다 같은 자리, 같은 시간. 말 한마디 없지만 그 정성은 변함이 없습니다. 혜란 씨는 그 조각을 손에 들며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참, 이 사람은 여전히 나를 생각하고 있었구나. 내가 누군가에게 아직도 소중한 사람이구나. 그 사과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말보다 더 깊은 메시지를 담은 작은 편지입니다. 젊을 땐 사랑해라는 말을 기대했고 확인하고 싶었지만 지금은 조용한 그 반쪽 사과에서 나는 오늘도 당신을 챙기고 있어요라는 속삭임을 듣습니다. 혜란 씨는 웃으며 말합니다. 사과를 한 입 베어 물면 마음이 먼저 달콤해져요. 예전 같았으면 말로 싸우고 눈치도 주고받았을 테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서로의 체온을 잘 아니까 불편하지 않게 머무는 방식으로 사랑을 주고받는 것이죠. 사랑은 예전처럼 표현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손을 잡는 대신 핫팩을 건네고 사랑한다는 말 대신 같이 앉아 조용히 텔레비전을 보는 걸로 대신하죠. 그런 순간들이 모여 우리가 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요즘 여러분은 어떤 뒷모습에서 사랑을 느끼고 계신가요? 혹은 여러분의 뒷모습이 누군가에게 조용한 위로가 되어준 적은 없었나요?
정현 씨 부부는 매주 일요일마다 동네 시장에 갑니다. 남편은 항상 똑같은 순서로 장을 봅니다. 채소, 과일, 생선, 그리고 마지막엔 꼭 구운 계란. 왜냐고요? 아내가 그 구운 계란을 길에서 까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말은 없지만 그 흐름이 변하지 않는 걸 보면 사랑이란 게 습관처럼 스며 있는 거죠. 어느 날 시장 통닭집 앞에서 정현 씨가 말없이 멈췄습니다. 아내가 예전부터 좋아하던 간장 양념 통닭이 있었거든요. 가격은 좀 올랐지만 그는 아무 말 없이 사들고 돌아왔습니다. 아내는 말합니다. 참 별거 아닌데. 그 통닭이 아니라 그 기억을 기억해준 게 고맙더라고요. 그 마음, 말보다 크지 않나요? 우리는 이제 압니다. 사랑은 감탄사보다 기척이고 선물보다 손의 온기라는 것을. 그리고 사랑은 나이가 들수록 더 천천히, 더 조용히, 더 깊이 익어갑니다. 그 익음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혹시 오늘 집에 돌아가면 문득 당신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누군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눈빛엔 말로 다 하지 못할 마음이 담겨 있겠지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당신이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그 사람에게 말 대신 당신만의 따뜻한 뒷모습을 남겨주세요. 그게 진짜 사랑입니다. 오늘 영상 속 이야기 중 마음에 남은 장면이 있다면 지금 그 사람에게 작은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문자 한 줄 혹은 눈빛 한 번으로도 충분합니다. 사랑은 아직도 여러분을 통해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온기는 분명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해줄 거예요. 육 분의 삶에 사랑이 들어올 수 있도록 준비하기. 좀 전에 우리는 완벽한 사람보다 함께 맞춰갈 수 있는 사람이 더 소중하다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랑은 누군가를 만나는 일만이 아니라 그 사람을 받아들일 마음을 준비하는 과정이기도 하지요. 사랑은 준비된 마음에 스며듭니다. 마치 봄비가 마른 땅을 적시듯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다가오는 것이 사랑이지요. 누군가에게 사랑받기 전에 나 자신을 먼저 껴안아주는 것이 시작입니다. 아침 햇살의 거울 앞에 선 나 그 얼굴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해보는 거예요. 오늘도 괜찮아. 나는 참 잘 살고 있어. 이 짧은 문장이 주는 위로는 생각보다 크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거울 앞에 나에게 미소를 건네보세요. 그 미소가 습관이 되면 하루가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그 부드러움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사랑은 특별한 곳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동네 도서관의 낡은 책장 사이에서, 공원 산책길에서 반갑게 인사하는 이웃의 눈빛에서, 작은 취미 모임의 조용한 대화 속에서 불쑥 다가올 수 있지요. 시청자 여러분, 혹시 요즘 나를 사랑하고 계신가요? 사랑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나를 돌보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차를 끓여 마시고 걷고 책을 읽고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어 웃어보는 것. 그리고 때론 혼자 있는 시간을 온전히 즐기는 것도 사랑입니다. 실제로 한 시청자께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혼자 사는 게 외롭다고만 생각했는데 요즘은 아침마다 커피를 내리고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해졌어요. 나 자신을 조금씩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중이에요. 사랑은 완성된 모습으로 우리 앞에 오는 게 아닙니다. 때론 낯설고 불완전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그때 준비된 마음은 낯선 손길을 따뜻하게 맞아들일 수 있지요. 준비된 사람은 사랑 앞에서 서두르지 않습니다. 조급하지도 불안해하지도 않아요. 그저 지금 이 순간 자신의 하루에 집중하며 흐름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우연히 마주한 사람과 천천히 눈을 맞춥니다. 혹시 지금 마음 한구석이 허전한가요? 그렇다면 그 자리를 누군가로 채우기 전에 나 자신을 위해 아름답게 비워두는 건 어떨까요? 그 빈자리엔 분명 누군가 다가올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결국 내가 나를 얼마나 잘 돌보고 있는가에서 시작됩니다. 내 삶의 작은 부분들이 따뜻하고 충만할수록 사랑은 더 쉽게 나에게 닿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자신을 돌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칠 부 사랑을 넘어서 다시 나로 서기. 사랑은 아름답지만 사랑만으로 인생이 완성되지는 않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걸은 시간이 끝난 후 우리는 다시 혼자만의 길을 마주해야 할 때가 있지요. 그 순간이 어쩌면 가장 외롭고 쓸쓸할 수 있지만 사실은 새로운 나를 만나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누구였을까? 그리고 지금 나는 누구로 살아가고 있을까? 이 질문 앞에 솔직해지기 위해선 조금의 용기와 많은 따뜻함이 필요합니다. 사랑을 주었던 그 시간, 내가 흘린 눈물과 웃음 모두 다 나였고 여전히 그 모든 나를 안아줄 사람도 결국 나 자신입니다. 우리 삶의 이야기는 누군가를 만나 시작되기도 하지만 결국 나로 돌아와 완성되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언제나 누군가의 사랑을 기다리지만 사실은 내 안의 평화를 기다리고 있는 것일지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마지막 문장은 이런 말로 남기고 싶습니다. 사랑은 때로 나를 다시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따뜻한 수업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자신의 마음에 작은 인사를 건네보세요. 수고했다고, 괜찮다고, 참 잘하고 있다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누군가의 진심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오늘도 무사히 그리고 다정하길 바랍니다.